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Electrical 표제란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제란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부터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프로젝트명은 dbridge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위치라든가 하는 것들은 지정을 해주시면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에 새 도면을 하나 추가하는데 사용하는 template은 지난번 강의에서 사용을 했던 a3-dbridge.dwt 파일을 활용을 해서 테스트 1이라는 도면을 하나 만들고요. 이번에 시트 번호는 001번으로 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확인을 해서 새로운 도면을 하나 만드는데 프로젝트 기본값을 도면 설정에 적용하겠냐고 하죠. 아니요로 하겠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내용은 기본 강의에서 모두 진행이 되었었던 내용들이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고 나니까 지금 보시면 WDT 파일 또는 WD_TV 속성을 찾지 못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이 내용은 이쪽에 표제란용 이 블록이 만들어져 있는데 Electrical의 이 표제란 속성과 매칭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 일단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이 내용을 매칭을 하는 내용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파일 하나 만들었는데, 자, 이 표제란에 보시면 이 도면명이라든가 하는 내용들이 있죠. 이 도면명 같은 경우는 아예 여러분들이 도면의 특성에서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이 파일명 있죠. test1.dwg 파일. 이 파일명을 제가 도면명에다가 그대로 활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시트 번호가 있게 되는데 이 시트 번호도 이 도면 특성에 있는 이 시트 번호가 자동으로 부여가 되도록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표제란에 전체 프로젝트 내용이 동일하게 업데이트되는 내용, 그러니까 지금 dbridge라는 프로젝트에 100장의 도면이 있을 경우에 그 100장의 도면에 동일한 내용이 들어가는 내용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도면에 변경하는 내용이 있을 겁니다. 이번 표제란에서는 제가 이 프로젝트명, 고객명, 작성자, 작성일까지는 전체 프로젝트의 동일한 내용으로 업데이트를 시킬 거고, 도면명과 시트 번호는 각각의 도면이 내용이 달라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내용을 진행을 하고 그러한 형태로 해서 표제란 업데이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프로젝트에서 여러분들이 이 제목 설명 쪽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줄 1, 줄 2, 줄 3, 줄 4로 해서 나오는데 이 내용을 업데이트를 시켜주셔야 되는데 이 내용을 업데이트 시키는 방법은 이 항목을 이제 매칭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메모장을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조 프로그램에 있는 메모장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텍스트로 넣어주게끔 되는데요. 자, 여기서 맨 첫 번째 줄을 제가 line1, 이거는 Electrical에서 정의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line 1 equal, 그 다음에 이게 아까 보시면 줄 1, 줄 2, 줄 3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줄 1에는 제가 프로젝트명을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명이라고 넣어주고 그 다음에 라인 2는 고객명이 되겠죠. 고객명, 그 다음에 라인 3 작성자, 라인 4는 작성일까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프로젝트의 동일한 내용으로 업데이트될 내용을 여기서 만들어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파일을 저장을 하는데 아까 프로젝트를 만들었던 폴더를 기억을 하셔서 그 폴더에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컴퓨터에서 문서 폴더죠. 문서 폴더에서 Electrical 2010 A 데이터의 프로젝트 폴더에 dbridge를 만들었었으니까 이 dbridge 폴더에 제가 확장자는 아까 보시면 dbridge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었었잖아요. 이때 저장하시는 파일명은 정해져 있습니다. 무조건 이 프로젝트 명이 무조건 들어가셔야 하고요. 그래서 dbridge가 지금 무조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프로젝트 명칭이 꼭 들어가고 underbar 그 다음에 wd title WDL 파일로 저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확장자가 WDL이고요. 파일명은 프로젝트명 underbar WD title이라는 파일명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 파일을 저장을 해주시고 나면 이제 다시 Electrical에서 프로젝트에서 설명해서 들어가면 아까는 줄 1, 2, 3, 4 나왔던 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프로젝트명, 고객명, 작성자, 작성일 해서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럼 자, 여기에 이제 실제 해당되시는 내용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프로젝트명은 AC 트레이닝이라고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고객명은 뭐 한국, 코리아로 넣어볼까요? 그 다음에 작성자는 뭐 홍길동으로 해보죠. 길동, 홍 이라고 넣어주고 뭐 날짜는 뭐 오늘 날짜 넣어주셔도 되고 일단 저는 2010년 1월 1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면 이 내용이 나중에 표제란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실 내용이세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만들었으니까 이제 각각에 해당되는 내용을 Electrical 표제란과 매칭을 시켜주시는 과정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매칭시키시는 방법은 이 프로젝트 리본 메뉴에 보시면 제목 블록 설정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제목 블록 설정에 들어가시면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project.wd WDT 파일 요 내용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옵션을 선택을 해주고 제가 확인해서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보시면 뭐 블록 이름이라든가 하는 걸 선택을 하게끔 되는데요. 제가 블록을, 자, 요 블록을 진행을 할 거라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확인해서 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프로젝트명에 사용할 속성값이죠. 제가 아까 이 레이아웃이라는 블록을 만들 때 사용한 속성 정의 값들인데요. 프로젝트명에 해당하는 게 프로젝트죠. 그리고 고객명의 customer, 작성자의 name이고요. 그 다음 작성일이 데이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전체 프로젝트의 동일한 값으로 업데이트되는 내용을 각각에 해당되는 내용을 매칭시켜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보시면 이쪽에 도면명이라든가 시트 번호는 각각의 도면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밑에 쪽에 보시면 도면 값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보시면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저는 몇 개 안 만들었으니까 자, 파일 이름에다가 DWG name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시트 번호가 지금 두 개죠. 앞에 하나, 뒤에 하나. 그러니까 뒤에가 전체 시트 수고 앞에가 각각의 시트 번호죠. 그래서 그게 시트, 아까 앞에 들어갈 게 이 시트에 해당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SH고요. 최대 시트 수는 저희가 SHT라는 속성을 활용을 해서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해당되는 내용을 다 이제 매칭을 시키셨으니까 확인 눌러주시면 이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가 있는 폴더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bridge라는 폴더에 확인을 해보시면 아까 저희가 옵션에 WDT라는 옵션을 사용을 하겠다고 했었는데 이 dbridge.wdt라고 하는 파일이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제 속성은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업데이트만 자동으로 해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새 도면을 하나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일명은 test2로 주고요. 그 다음에 시트 번호는 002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도면을 하나 만들어 주는데 자, 여기서 또 설정값에 적용하겠냐고 하는데 이번에도 아니요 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새 도면을 추가할 때마다 항상 이 프로젝트의 설정값과 도면에 포함되어 있는 설정값이 서로 다를 경우에 그걸 매칭을 하겠냐고 항상 대화 상자가 뜨지요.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은 기본 교육을 진행을 할 때 진행이 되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이 프로젝트 설정값과 도면 설정값을 만약에 동일하게 매칭을 시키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 도면에서 특성에 보시면 설정 비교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 설정 비교에 가서 보시면 도면의 특성값과 프로젝트의 특성값이 서로 다른 내용들이 쭉 나오죠. 지금 보시면 태그 형식도 프로젝트는 %s, f, n까지 쓰는데 도면 템플릿 파일은 저희가 만들었던 게 %f와 n이죠. 그 다음에 뭐 wire start도 프로젝트는 1번인데 도면은 10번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다른 내용들이 있는데 프로젝트에 있는 이 설정값을 제가 만들었던 템플릿 파일과 동일하게 매칭을 시키고 싶으시다고 할 경우에는 여기서 그냥 제가 모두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프로젝트 일치와 도면 일치가 있는데 여기서 프로젝트 일치를 선택을 해주시면 프로젝트 설정값에 맞춰서 도면 설정값이 바뀌는 거예요. 도면 일치는 거꾸로겠죠. 근데 저는 지금 템플릿 파일에서 만든 그 특성값들을 프로젝트에 적용을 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럴 경우에 도면 일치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도면 일치를 지정을 해주시면 보시는 것 같이 모든 프로젝트의 설정값이 도면 특성값과 동일하게 매칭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프로젝트의 특성값이 이제 완전히 바뀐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새 도면을 할 때에 프로젝트 설정값에 적용하겠냐고 할 때 yes를 하든 아니오를 하든 동일하겠죠. 어차피 도면과 프로젝트의 설정값이 동일하니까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로 제가 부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제 이 표제란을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제목 블록 업데이트 해주고요. 그래서 프로젝트명, 고객명, 작성자, 작성일, 그 다음에 저희가 한 게 파일 이름 넣어줬고 시트 수, 그 다음에 시트 번호와 최대 시트 수까지 이 전체 도면에 업데이트를 시켜야 되죠. 그래서 제가 활성 도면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활성 도면에만 넣어보면 자동으로 들어오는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아까 제가 설명해서 넣어줬던 내용이 자동으로 들어오고 도면명 테스트 2, 시트 번호가 002에 001. 그러면 001번 도면을 해놓고 여기서도 똑같이 제가 프로젝트 제목 블록 업데이트를 해주면 모두 해보죠. 그리고 여기도 파일 이름 해주고 그 다음에 시트, 최대 시트 해주게 되면 뭐 전체 프로젝트 해주셔도 될 거고요. 요번에도 활성 도면만 해보시면 요번엔 시트 번호가 001이니까 001에 002 도면명 테스트 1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표제란을 여러분들이 속성 정의를 활용을 하셔서 표제란 블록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제목 블록 설정에 들어가셔서 각각의 속성값과 electrical의 속성값들을 매칭을 시켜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표제란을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Electrical 표제란 만드시고 그 다음에 매칭 시키셔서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것까지 두 개 강의를 통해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